Two. One, two, three, four. 오케이.
하늘에 달이 있고 그 위에 내가 있으니 어디 있는 이 내 몸 둘 곳이야 없으니
하루 해가 저문다고
울 터이냐 그리도 내가 찾더냐 별이 지는 저 산 너머 내 그리 쉬어가리라. 바람아 불어라 내 몸을 날려주려마.
그렇죠. 땡기면 안 됩니다.
바람아 구름아 내 몸 실어 떠나가련다.
헛야.
지솔레 도솔라시.
까먹으면 안 돼요.
해가 지고 달이 뜨고
여자도 같이 들어오면 됩니다.
그 안에 내가 숨쉬니 어디 있는 이 내 몸 갈 곳이야 없으리. 사는 것을 사랑하며 살 터이다. 친구를 사랑하리라. 말이 없는 저 들녘에 내 님을 그려오련다. 바람아 불어라 내 몸을 날려주려마.
마 땡기면 안 돼요. 마 땡기지 마세요.
바람아 구름아 내 몸 실어 떠나가련다. 바람아 불어라 이내 몸을 날려주려마. 바람아 구름아 내 몸 실어 떠나가련다. 내 몸 실어 떠나가련다. 시솔라.
좋아요. 조금만 더, 하모니카 조금만 더 당겨주시면 됩니다. 지금보다 조금만 더 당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따라라라 좋습니다. 그거 괜찮아요. 따라라라 따라라라 할게요. 됐죠? 자, 하여튼 노래가 끝장나야 됩니다. 뭐 어쩔 수 없다, 그죠? 노래가 끝장나야 돼. 마가.